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6월 2일 증시 마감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601.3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1.25% 상승 마감했는데 미국 디폴트 우려 해소 등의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3,740억 순매수, 기관이 1,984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868.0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0.50% 상승 마감했는데 미국 호재의 기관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기관이 958억 순매수하였고요. 외국인은 301억 순매도하였습니다. 미국 부채 한도 협상안이 상원까지 통과하면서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의 우려가 다 해소가 됐습니다. 또 여기 이제 금리 인상이 종료될 것이라는 또 기대감도 확산되면서 상승 마감했는데, 이 코스피 지수는 지난해 9월달 저점이 2155.49포인트였는데 9월달 저점 대비 20% 넘게 오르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 이제 LG화학이 5% 가까이 상승했으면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 부채 한도 이제 잠정 합의안이 상원까지 통과했죠. 그리고 또 조 바이든 대통령도 최종 서명을 앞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 부채 관련 협상 관련 불확실성 이제 사실상 소멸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은 다시 이제 6월달 FOMC 회의를 보고 있습니다. 주목하고 있는데, 기준금리 동결 기대감이 한 동결 확률이 한 74.9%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 동결 기대감에 또 투자 심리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원달러 환율은 1305.70으로 마감했습니다. 1.2% 하락 마감했는데, 미 연준이 이번 달 금리 동결 가능성과 또 연방정부 채무 불이행 디폴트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 좀 살펴보면, 오늘은 풍력, 태양광, 수차 관련주 종목들이 좋은 움직임이 있었는데, 미국 부채 한도 합의안 상원 가결 속에서 IRA법 친환경 관련 법안에 대한 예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는 소식에 의해서 이쪽 관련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유니슨도 오늘 장동우 대표님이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또 갖고 있는 분들, 물려있는 분들도 추매도 시켜줬죠. 또 그다음 DGP, 효성중공업, CS베어링, 윌링스, 한화솔루션, 코오롱인더 이런 이제 태양광, 유니슨, DGP, 태양광, CS베어링, 풍력, 효성중공업, 풍력, 윌링스, 태양광, 한화솔루션, 태양광, 코오롱인더 이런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효성중공업 이제 수소차 쪽도 있고요.
이제 미국 상원이 이제 전체 회의를 열었죠. 찬성 63대 반대 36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채한도 상향 합의안을 이제 의결한 것으로 나타나졌고요. 민주당에서는 48명 중에 44명이 찬성표를 던졌고, 공화당에서 17명이 합의를 또 지지를 했습니다. 무소속 의원 2명도 한도협의에 합의한 것에 동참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이제 합의안을 주도한 이제 매카시와 바이든 모두 정치적 승리를 거뒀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올해 이제 15번의 재투표를 거쳐 겨우 이제 하원 의장에 선출된 매카시가 정부 예산을 사실상 깎아내면서 당내 입지를 또 굳힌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요. 아울러 이제 바이든 대통령도 역시 수십억 달러의 국세청 예산을 빼앗겼지만 의료복지라든지 친환경 예산 쪽에는 정치 공약과 밀접한 예산을 지켜낸 것으로 평가받고 있죠. 한편 시장에서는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의 부채한도 상향 합의안에 우려했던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 예산 축소도 없었다는 점을 들어서 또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불확실성이 해소된 것으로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풍력, 태양광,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2차전지 전기차도 움직임이 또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미국 부채한도 미국 상원 통과, 그리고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 전망 속에서 일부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제이오, SKI 테크놀로지, 윤성 FNC, 포스코 퓨처엠, WCP, SK이노베이션, 펨트론 이런 이제 2차전지 전기차 종목이 움직임이 있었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미상원 상향의 부채한도 합의 의결이 이제 가결됐죠. 그래서 이제 뭐 이번 부채한도 상향 합의안에는 이제 당초 이제 우려했던 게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이 예산 축소가 없었다는 거, 요게 이제 오늘 또 전기차 쪽에도 2차전지 쪽에도 훈풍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관련된 종목들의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된 것으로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배터리 수요가 이제 증가 과정에서도 양극재, 음극재 수요가 또 동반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이 그 폭이 이제 배터리 대비해서 이제 완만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실리콘의 그 음극재 수요 증가율이 전체 음극재 수요 증가율보다 큰 폭으로 상회할 전망이고요. 음극재 시장의 경우도 실리콘 음극재 침투율 상승 과정에서도 blended 이제 ASP 역시 동반 상승할 것이라고, 그리고 동반 상승할 것이라고, 그리고 또 음극재 수요 증가율이 또 배터리 시장을 하회함에도 불구하고 그 금액 기준 시장 규모의 성장률은 배터리 시장 규모 성장률을 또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리콘 이제 음극재 수요 증가 과정에서도 CNT 도전재에 대한 수요 역시 증가할 것으로 이게 되고 있으면서 대주전자 재료라든지 나노신소재, 제이오 이런 이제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CNT 도전재 관련 종목이죠. 또 이제 지난밤 또 테슬라가 또 소폭 상승했습니다. 5거래일 연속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또 그 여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원개발, 리튬, 니켈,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캐나다 최대 광물 생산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와 광물 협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유니온 머티리얼, 대원화성, 포스코 인터내셔널, 강원에너지, 현대비앤지스틸 이런 이제 자원개발 그리고 리튬 관련주 그리고 니켈, 그다음에 희토류 관련주 종목들이 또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시행으로 북미 지역에서도 2차전지 등에 쓰이는 핵심 소재 공급이 중요해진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한국광해광업공단 코미르가 캐나다 핵심 광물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캐나다 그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 있는 지난 1일, 어제죠. 코미르와 핵심 광물 개발 협력을 위한 이 협약을 맺었다고 밝히고 있고요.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핵심 광물 탐사, 채굴, 가공, 제조, 재활용 등의 핵심 광물과 관련된 모든 주기에 걸쳐서 협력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양측이 이제 무역과 투자 촉진을 위해서 주요 공급망 확보에 이제 협력할 계획이고, 또 광물 탐사, 채굴, 광물 처리, 광산 재활용 등 이런 이제 공동 연구 개발 프로젝트도 통해 기술 역량을 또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재활용을 비롯해서 핵심 광물 가치 사슬에 대한 전반적인 걸 거쳐서 지속 가능성을 또 확대하는 방침이고, 이 캐나다는 리튬이 이제 53만 톤, 니켈이 280만 톤, 코발트가 22만 톤, 희토류가 83만 톤 등이 이렇게 매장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오늘 전력설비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는데, 국내 변압기 업체 수출 데이터 역대 최대치 기록 소식이 나오면서 이 변압기 관련주, 전력설비에서 변압기 관련주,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일진전기, LS일렉트로닉, 에이로뚜, 제롱전기 이런 종목, 전력 관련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있었죠. 우리나라 이제 국내 변압기 업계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성장과 또 각국의 주요국의 신재생 에너지 정책적 채택에 힘입어서 르네상스를 맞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전역에 전력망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으면서 이 판가 상승이 이제 업계 이익도 개선되고 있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일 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5월 달에 이제 초고용량 변압기가 그 수출 금액이 전년 동월 대비 139% 증가를 했고요. 또 2010년 최고치를 찍고 감소 추세를 보였다가 이 변압기 수출액이 작년부터 증가하기 시작해서 올 들어서 매달 역대 최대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출 단가도 5월 기준에 14달러 전년 동월 대비 52% 지금 뛰었고요. 또 전기차 충전을 위한 또 새로운 전력망 건설이 활발한 데다가 또 탈탄소 기조로 각국의 신재생에너지 인프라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해지고 있고요. 또 미국 내에서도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늘고 있고 전력망 공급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미국은 이제 변압기의 80% 이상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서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 전력기기 업체들의 수혜를 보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한 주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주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